복소수 파트, 복소수 이차 방정식 파트 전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가볼게요. 등식의 정수 엑스와이니까 이거 이렇게 x로 정리돼 있다 쳐, 치더라도 어차피 여러분들은 이 복소수 문제니까 실수부 허수부 잘라야 되겠죠? 실수부 허수부 잘라서 계산하시면 얘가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가 실수 부분, 아, sorry. 다시 얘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 엑스와이 얘가 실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i 얘가 허수 부분입니다. 그럼 계산하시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와이 얘가 팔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얘가 십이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얘는 계산할 거 없고 오른쪽 거 계산하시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sorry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니까 일과 이에 대해서 인수분해 뭐가 되니? 얘가 사랑 삼이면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x값이 사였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지금 문제에서 엑스와이가 정수라 그랬어. 얘는 될 수 없습니다. x가 사니까 대입하시면 되겠죠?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 와이가 팔입니다. y값은 일이었네요. x는 사, y는 일, 둘이 더하면 오였겠네. 이 번 갑시다. 등식 i에 대한 덧셈이고요. 이거 그냥 다 깔끔하게 네 개씩 계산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네 개씩 계산하시는 거에서 이렇게 문제가 똑같이 나오면 조금 간단한 풀이가 있습니다. 얘는 똑같이 나오면 때만 가능해. 얘는 i랑 i, 이, 이, 이 얘네들을요 세로로 계산해 놓으시면 좀 보기 편해요. i 제곱이랑 i 세제곱 이렇게 i 세제곱과 i 네제곱 쭉 가가지고 얘가 i의 십팔 제곱과 i의 십구 제곱 이렇게 계산하기 편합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을 따로 계산하시는 거야. 그럼 얘는 일, 이, 삼, 사씩 어차피 날라가잖아요. 날라가면 i 십육까지는 날라갔을 거고 얘가 i 마이너스 일이 남을 겁니다. 얘는 네 개씩 잘리지가 않죠. 네 개씩 잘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겠다. 내가 여기 i 하나 추가해준 다음에 내가 마지막에 마이너스 i 빼줄게요. 그래도 되죠. 얘는 쭉 지워가지고 i 십육까지 사라질 거고요. 어, 이거 미안, 미안, 큰일 날 뻔했다. 여, 내가 여기다가 i를 하나 추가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i를 하나 빼주시는 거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쭉 해서 i 십육까지 사라졌을 거니까 십칠, 십칠, 십팔, 십구야. 그러면 이렇게 되네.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여기에서 마이너스 i 하나 빼주셔야 돼요. 계산하시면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다. 둘이 더하는 거죠? 그럼 위에 줄과 아래줄 더하시면 최종 계산은 마이너스 이네. 이거. 이거가 마이너스 이라고 나옵니다. a가 마이너스 이고요. b는 영이네요. 제곱하면 십육 답 나오겠네. A, B에서 나온 거 그냥 단순 계산하시면 되죠. 계산하시면 되는데 그냥 팁만 살짝 드리자면요. 이거 이렇게 보는 게 원래 맞아요. 알파만, 이 주어진 식을 알파 마이너스 베타랑 얘를 그냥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전부 다의 바로 보셨는 게 원래 맞습니다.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얘가 지금 이 플러스 삼 아이가 되고요. 이거의 켤레복소수에 대한 계산이고, 켤레복소수 이제 시험 다가오니까 외우자. 제곱 더하기 제곱이야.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사 번입니다. 두 개 버튼 구성된 장치가 있습니다. 이거 나와 있는 거요. 원래 방법 딱히 없고요. 이거 그냥 진짜 다 곱하시는 거 맞아요. A 버튼 누르면 이거 되고 B 버튼 누르면 이거 되니까 그냥 진짜 A번 여러 번 눌렀을 때 B 여러 번 눌렀을 때 뭐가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진짜 노가다는 거 맞습니다. 이게 얘로 나오면 가능한 방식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변형되면 이게 안 먹힐 거거든. 봐봐. A가 지금 뭐라 나오냐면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아이인데 얘를요, 제치 얘를 그냥 센스 있게 양쪽을 위아래를 루트 이로 나누면 얘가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라는 우리가 편 우리가 많이 보던 그 녀석이 나타나고요. 얘 뭐 하는 녀석이냐면 이거 깔끔하게 제곱 떨구시면 i 나오는 녀석이죠. 그럼 얘는 이렇게 돼. A의 제곱이 i가 나오는 녀석이니까요. 얘는 A를 그럼 이거에 연, 이거에 네 제곱 해야 되죠. 이거 네 제곱하니까 A의 팔 제곱이 깔끔하게 일로 떨어져요. 똑같이 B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이게 숫자가 변형되면 그냥 노가다 하세요. 뭐 한번 보여줄게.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아이니까 얘를 제곱하시면요. 사분의 지금 완전 제곱식이야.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루트 이 루트 이 곱했으니까 사로 바꾸자. 사아이, 그 다음에 루트 이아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럼 계산하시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아이라서 마이너스 i가 돼요. 그럼 얘는 b의 제곱이 마이너스 i가 떨어진 거니까요. 얘도 똑같이 사, 네, 여기 똑같이 네 제곱 해버리시면 b의 팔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아, b의 팔 제곱이 일이라고 떨어지는 녀석입니다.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A 또는 B 버튼 여러 번 누르니까 A랑 B랑을 번갈아 가면서 누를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 확인해줘야 되겠네. A랑 B랑 한번 번갈아 눌러봅시다. A 누르고 B 눌렀다 치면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아이 얘랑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이아이 이렇게 번갈아 누를 수도 있어요. A, B 두 번 누른 거야. 얘는 사분의 천천히 정리할게요. 얘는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의 i, 그 다음에 얘네들 곱하면 뭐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아이랑 플러스 이 루트 이의 i가 됩니다. 어, 잠깐만, 잘못 계산했나? 어, 이거 i가 안 되지? 얘 마이너스 이 되지? 죄송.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겠네요. 얘를 이로 계산하시면 잠깐만 사분의 아, 이로 나누자. 어, 숫자 이렇게 들어. 잠깐만 다시 다시 계산하자. 다시 계산할게요. A랑 B랑 번갈아가면서 누른다 치면 A는 그러면은 A가 A, B를 눌렀다. 얘는 이분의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의 i 얘랑 B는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이아이입니다. 원래대로는 합차 공식 바꿔놨을 건데 안 바꾸고 그냥 할게요. 얘는 사분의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의 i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 아 이걸 잘못 썼구나 내가. 얘 루트 이아이인데 이걸 잘못 쓴 거구나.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의 i입니다. 계산하시면 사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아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계산하시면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가 깔끔하게 마이너스 일 떨어지네. 어? 그러면 a, b를 한 번씩 눌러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얘 일 되려면 얘 그냥 깔끔하게 제곱하면 되죠. 즉 이건 이게 이거네. a, b, a, b 이런 식으로 누르면 깔끔하게 얘가 일이라고 떨어질 수 있겠다. 얘는 최소값 네 번만 누르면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갑시다. 오 번입니다. z제곱은 삼 플러스 만족하는 복소 z, z, z바 물어봤습니다. 이거 그냥 방법 없어요. 그냥 z 깔고 가세요. a 플러스 bi 진짜 제곱하시는 거 맞아요. 제곱하시면 얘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의 i 마이너스 b제곱이 삼 플러스 사아이입니다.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삼이라고 나온 거고 이에이비가 사라고 나온 거야. 그러면은 에이비는 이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삼이라고 나와 있네요. 잠시만. 그러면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삼이고 에이비가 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는 여러분이 보시면은 계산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물론 이거 가능하거든. 둘이 곱해서 이가 나오고 제곱 빼기 제곱이 삼이 나오는 조합을 여러분이 그냥 직접 찾을 수가 있어요. 얘는 이랑 일이면 가능합니다. 그럼 얘가 사 마이너스 일 삼 되니까 이렇게 풀어도 가능해. 가능해. 그럼 얘는 이렇게 됐을 거야. 얘는 A, 그럼 Z가, Z가 이 플러스 i라고 여러분이 찾을 수 있는데 문제는 얘가 이렇게 풀면 그냥 뭐 부정방식처럼 찾아버린 녀석이죠. 이렇게 답이 안 나오면 이상할 수 있으니까 얘는 원래 어떻게 푸는 문제냐면 이렇게 했어야 돼요. 지금 z제곱이 삼 플러스 사이거든? 근데 z, z바를 물어봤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자. z제곱이 삼 플러스 사이면요. z바에 대한 제곱은 그대로 켤레복소상 거니까 얘가 삼 마이너스 사아이가 돼요. 그럼 z, z바는 얘네들 둘이 곱하시면 되죠. z제곱 곱하기 z바의 제곱. 얘가 그러면 z, z바에 대한 제곱이 되는데 삼 플러스 사야 삼 마이너스 사 아이 곱하신 거니까 얘는 외우자. 구 플러스 십육이니까 이십오예요. 양쪽 루트 씌우시면 z, z바가 오라고 떨어질 수 있겠네. 얘는 이렇게 나옵니다. 잠깐만. 네. 여기서 Z, Z바가 오라고 나왔을 때 Z, Z바가 우리 A제곱 플러스 B제곱인 건 알잖아. 그래서 얘가 무조건 양수 나온 거야. 이거 루트, 루트 씌우실 때. 육 번입니다. 복소 Z는 이거에 대해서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라 그랬을 때 옳은 것은 고르는 거. 기억률 참고지에 대한 문제죠. 얘는 그냥 얘도 방법 없다 그랬지. 그냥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니까 진짜 계산하셔야 돼요. 계산하시면 빠르게 계산해 줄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의 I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실수, 얘, 얘가 실수예요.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라는 실수 부분과 플러스에 이에이비 마이너스 B에 대한 I 이렇게 됐으니까 얘 실수인가요? 이에이비 마이너스 B가 영입니다. 그럼 주의해. 얘는 B로 묶어내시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요. B가 영이거나 A가 이분의 일이거나 둘 중 하나가 만족하면 됩니다. 일단 기역 먼저 가볼게요. Z제곱 마이너스 Z bar가 실수입니다. 얘는요, 증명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이걸로 가셨어야 돼. 얘가 실수면 당연히 바 붙여도 실수라고 얘가 강조했었죠. 실수면 그냥 바 붙여도 어차피 변화 없을 거니까 얘는 무조건 맞는 말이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니은가 Z 플러스 Z bar가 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얘는 이렇게 돼요. 자, 어, 에이비는 영에는 실수란 말이 있었구나. 이렇게 됐어. 만약에 따, 나눠보면 이렇게 돼야 되는 말이야. 만약에 B가 영이라고 한다면요. 얘는 그럼 Z 플러스 Z바가 이에이가 되기 때문에 일이 아닐 수도 있었어요. 근데 문제에서 에이비는 영이 아닌 실수라고 했으니까 B가 영이 되는 건 제외해야 되겠다. 무조건 A는 이분의 일이니까 Z는 그냥 이거야. 이분의 일 플러스 비아이 꼴입니다. Z 플러스 Z바 이분의 일 플러스 비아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아이니까 일인 거 맞는 얘기겠네요. 그럼 Z, Z바라 그랬는데 얘 정도는 외우자. 얘는 사분의 일 플러스 b의 제곱이야. 당연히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죠. b제곱 양, b제곱이 이거니까. 여기서 b제곱이 영이 되면은 사분의 일이랑 똑같을 수도 있었는데 b는 영이 아니라 그랬었죠. 그래서 무조건 가능했네요. 얘는 오 번이네. 칠 번 단순 계산이죠. 안 건드릴게요. 팔 번 이거 마이너스 i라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이천십삼이니까 이, 사의 배수까지 넘어가시면 뭐야? 이천십이까지가 사의 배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i 나오겠네로 계산하시면 되겠어. 안 건드릴게요. Z는 어, 얘 좀 특이하네. 루트 i의 일 플러스 i에 대해서니까 원래 우린 이거잖아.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에 대한 제곱이 깔끔하다는 건 알고 있죠. 근데 얘가 i가 붙었어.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해버려도 됐겠다. 얘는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랑 i분의 일 이거를 제곱한다 생각하시면 여기가 i니까요. i에다가 i분의 일 마이너스 붙인다라고 정리하셔도 됐을 건데 헷갈리시면 그냥 제곱하세요. Z 제곱하시면 잘 떨어질 겁니다. 얘가 일 된다에 얘 제곱하시면 마이너스 i 됐으니까 얘를 일 될 때까지 하려면 얘 네 제곱, 얘를 또 네 제곱해야 됐겠다. 총 팔 제곱했어야 됐겠네요. 넘어갑시다. 십 번입니다. 단순 계산 문제고요. 건들지 않을 건데요. 이것만 체크하는 거였지. 이거 안에 마이너스 있으면 그냥 다, 다 i 빼시고서 간다 그랬죠. 그냥 다 i 빼신 다음에 계산하시면 됐을 거고요. 여기에서 루트 삼의 i랑 루트 십이라 그랬을 때는 얘랑 얘랑 약분하시고 이거 잊지 말고 유리화 하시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어. 끝까지 안 할게요. 십일 번입니다. 중근 알파 갖는데요. 중근 갖는다고 딱 봐도 판별식 문제겠다. 판별식 쓰러 갈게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사 케이 플러스 사. 얘가 영입니다. 어, 깔끔하게 k 값이 이였겠네요. 기, 그거 할 때 알파도 찾아야 돼. k 값 이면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알파 값은 일이라는 중근 같네요. 둘이 더하라 그랬니? 넘어가자.
이 차 방정식 이거에 서로 다른 두 식은 알파 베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칠이네. 어, 이거 뭐 근과계수의 경계 문제네요. 그럼 만족시킬 때요. 이렇게 정리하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잊지 말고 이거분의 이거 한 다음 부호 바꾸는 거니까 얘가 이입니다. 알파 베타는 이분의 k라고 나와야 됐을 거고요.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칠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네. 알파 제곱 베타 세제곱 칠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얘가 칠 나왔다고 계산하면 되겠죠. 팔 마이너스 삼 이분의 k에 이 곱했으니까 삼 케이인가요? 얘가 삼 케이, 얘가 칠이네요. 삼 케이가 일이다. 삼십 케이인가요? 답은 십 나오면 되겠네. 십삼 번입니다. 이거에 두근 알파 베타라 했을 때 어? 알파 제곱 오, 어? 이거 어떡하냐? 알파 제곱 오 알파 여기서부터 좀 이상하긴 하죠. 자, 얘는 무슨 문제냐면 이렇게 가야 돼. 일단 근과계수라고 하기 전에 얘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알파 제곱 보시면서 얘랑 비슷한 거 만들어 나가셔야 돼. 죄송, 이렇게 되네. 알파 제곱 플러스 오 알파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라고 나온 거죠. 그러면 알파 제곱을 만들면 얘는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이입니다. 알파 제곱짜리 그대로 들어가시면 보이죠. 마이너스 오 알파 마이너스 오 베타 플러스 이. 근과계수 관계 문제가 나왔다. 마이너스 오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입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오죠. 답은 이십칠 나오겠네. 십사 번입니다. 서로 두 식은 알파 베타에서 절대, 이거 우리 우리 시험 대비할 때 많이 봤던 녀석이죠. 알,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이거에 대해서 나왔을 때지. 이거 뭐 하는 문제였냐면 알파 베타의 부호 판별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뭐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 구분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좀 간단하게 풀어갈게요. 얘는 근을 따져보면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a라고 나오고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 에이라고 나옵니다. 문제에서 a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얘가 무조건 음수가 나와요. 그 말은 알파랑 베타랑 곱해서 음수가 나온 거 보니까 알파 베타의 부호가 다른 겁니다. 그치? 그럼 이렇게 처리하자. 우리 알파랑 베타랑의 부호가 달라요. 부호가 다르니까 이렇게 하자. 알파를 플러스인 부호로 잡고요. 베타를 마이너스인 부호라고 잡고 갑시다. 그럼 이렇게 처리되니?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a고요. 그 다음에 알, 지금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바뀌는 거지. 베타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바, 바꿔 나온 거야. 그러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얘가 팔이라고 나올 수 있겠네요. 그럼 이렇게 되나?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가 a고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 팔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알파 얘가 a 플러스 팔이라서 알파는 이분의 a 플러스 팔 됐을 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베타는 잠깐만. 아, 이것도 찾아. 잠깐. 베타는 그럼 뭐야? 이분의 둘 뺀 거죠? 그러면은 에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처리됐겠다. 그치? 그러면은 알파 베타 둘을 곱한다는 얘기는 합차 공식이네. 사분의 a 제곱 마이너스 육십사입니다. 얘가 알파 베타입니다. 근데 얘가 문제에서 마이너스 삼 에이라고 나와 있네요. 계산하러 갈게요. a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얘가 마이너스 십이 에이니까 넘기시면 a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육십사, 얘가 영입니다. 인수분해 되나요? 사랑 십육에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네요. a 값이 사거나 마이너스 십육이, 마이너스 십육이야. a 양수라고 했죠? a 값은 사였을 겁니다. a가 사라 그랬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도록 하는 조합이네요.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근과계수 관계 문제죠? 그럼 얘는 얘 계산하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플러스 이십사까지 넘어갈 수 있겠네. 그럼 답은 사십 나오겠네. 얘가 풀이인데 원래 정석풀이는 사실 이게 아닙니다만 이 정석풀이가 조금 더 헷갈릴까봐 정리한 거거든요. 얘 정석풀이는 사실 원래 이거예요. 봐봐. 원래 정석풀이는 이렇게 돼야 돼. 알파 플러스 베타가 a라고 나왔고요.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가 팔이라고 나왔어서 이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나오면 얘는 곱셈, 그 제곱하시는 문제, 제곱하시는 문제. 얘를 제곱하시면 이렇게 돼요. 얘 제곱하면 절대값 알파에 대한 제곱, 다시 절대값 알파에 대한 제곱 플러스 이의 절대값 알파 베타 플러스 절대값 베타에 대한 제곱, 얘가 육십사가 되는데 절대값 알파의 제곱은 그냥 알파 제곱이고요. 그다음 이의 절대값 알파 베타 플러스 얘도 베타 제곱, 얘가 육십사예요. 요식 제곱하시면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 얘가 a의 제곱이라고 떨어집니다. 여기에서 찾았던 대로 알파 베타가 음수라 그랬죠? 그럼 요 절대값 이 친구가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돼. 아이고, 마이너스 붙여 나와야 돼. 그럼 주어진 식 두 개 나온 거야. 여기 위에다 올렸을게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 육십사고요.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 a 제곱입니다. 요거 그대로 빼버리시면 사 알파 베타가 육십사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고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삼이었죠? 얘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는 육십사 마이너스 a 제곱이라 넘어가시면 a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육십사는 영이라는 똑같은 식이 만들어집니다. 라고 하시는 문제였습니다. 끝까지 건들지 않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갑시다. 십오 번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십인 정사각형, 이거, 이거 마플에서 풀었던 문제입니다. 똑같이 풀고 갈게요. 길이가 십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습니다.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의 한 점 P를 잡고 점 P에서 각변을 표현한 두 직선을 적어서 만들었습니다. P 여기 둘레 길이 이십팔이고 넓이가 사십육일 때 에이이와 에이에이치의 길이입니다. 잘 봐. 에이이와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 문제 유형 잡고 가려면 이렇게 해야 돼. 에이이랑 에이에이치 미지수를 뭐 X랑 Y라고 두, 뭐 A랑 B라고 두면 낫겠다. X 쓰고 있으니까. 얘를 A랑 B라고 두고 가시면요. 이 차 방정식 문제 만들어갔으니까 근각의 수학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찾을 건 A 플러스 B 값이랑 A, B 값을 찾으시면 돼요. 이걸로 근각의 수 찾으시는 문제야. 길이를 두 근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두 근이 A랑 B인 거잖아요. A 플러스 B랑 에이비 가지고 근각에서 문제 풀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가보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힌트가 여기에 대한 힌트니까 이 힌트로 가시면요. 둘레 길이, 직사각형 둘레 길이라고 하면 무조건 우리 가로 세로로 바꿀 거야. 자, 가로 길이는 얘가 A라 그랬죠. 얘는 십 마이너스 A고요. 얘가 십 마이너스 B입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더한 거 이십 마이너스 묶어낼게요. A 플러스 B 괜찮아야 돼. 얘가 가로 더하기 세로인 십사로 바로 바뀔 수 있겠죠. 어? A 플러스 B 값이 벌써 육이라는 거 나왔어요. 하나 나왔고, 두 번째 넓이가 사십육인가요? 그럼 요 밑에다 쓸게. 십 마이너스 A랑요 십 마이너스 B 얘를 곱하신 거가 넓이입니다. 즉 백 마이너스 십 에이 마이너스 십 비 플러스 에이비 얘가 사십육이래요. 백 마이너스 십에 A 플러스 B 묶어내면 A 플러스 B 알고 있는 거죠. 에이비 얘가 사십육이야. 얘가 육이었죠. 얘는 육십, 백에서 육십 뺐으니까 사십 플러스 에이비가 사십육, 에이비는 육입니다. 그럼 두 개 나왔네. A 플러스 B가 육이고요. 에이비는 육이니까 얘를 두 근으로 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두 근의 합이 육이에요. 부호 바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정리되겠다. 이 번이네. 십육 번입니다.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일단 시작하셔야 돼요. 어? 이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많이 보던 녀석이지. 요 앞에 슬쩍 x 마이너스 일을 곱해 주시면 그 오메가에 대한 문제죠. 이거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 세제곱은 일이라는 식부터 시작합니다. 두근 알파의 베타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이런 식인데 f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는 이걸 만족시킨대요. 들어갑시다. f의 알파 제곱, f의 알파 제곱이니까 그럼 넣으면 알파의 네 제곱 플러스 p 알파의 제곱 플러스 q 얘가 마이너스 사 알파가 됐대요. 아니, 그럼 얘는 잘 보시면 이렇게 되니? 알파 네 제곱이라 그랬는데 이게 지금 여기에 근이잖아요. 그럼 얘는 세제곱이 일인 거니까 깔끔하게 얘를 그냥 알파라고만 표시해도 됐겠지, 그치? 그럼 알파 플러스 P 알파의 제곱 플러스 Q가 이거니까 넘어가, 넘어가고 쓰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네. P 알파의 제곱 플러스 오 알파 플러스 Q 얘가 영입니다. 오메가랑 똑같은 문제예요. 그럼 얘가 쓸 수 있는 적어서 이거잖아. 알파에 대한 식은 여기 지금 이거네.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오메가 대신 이걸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얘가 영인데 P 알파 제곱 플러스 오 알파 플러스 Q가 영이라 그랬네. 그냥 곱하기 오 해버린 거죠. 이렇게 정리한 거네. 그럼 P 값이 오고요. Q 값도 오였겠다. P 값, Q 값 그냥 둘 다 다 나왔네요. F 베타도 똑같은 과정입니다. 똑같은 문제 풀이 될 거니까 P 플러스 Q는 십이라고 그냥 바로 잡고 넘어갈게요. 십칠 번입니다. 얘 마지막 문제 똑같은 마지막 문제였네. 십칠 번입니다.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나, 나머지는 일입니다. 나머지 정리 써달라는 얘기고요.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한 근은 a 플러스 i입니다. 켤레근 써달라는 얘기였겠죠. 그럼 얘는 다 나왔네. 나머지 한 근이 a 마이너스 i라 나왔고요. 여러분이 켤레근을 쓰자마자 근과 계수의 관계로 넘어가라 그랬었지. 그럼 주어진 식 다 쓰시면 이렇게 돼요. 첫 번째, 나머지 정리 썼다. 일 플러스 p 플러스 q, x에 일 집어넣은 결과값이 일이, 나머지가 일 나온 거네. 나머지 정리 쓴 거야. 얘가 일 나오니까 첫 번째 p 플러스 q 값은 영이라고 하나 나왔고요. 두 번째 a 플러스 a 마이너스 i 가지고 근과 계수 관계 정리할게요. 이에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p고요. 두 근의 곱이니까 a 제곱 플러스 일, 얘가 q라고 나왔네요. P 플러스 q가 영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얘 각각에 다 들어가시면 마이너스 이에이, 얘 마이너스 곱한 거야. 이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일, 얘가 영이야. 어, 깔끔하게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영, 즉 a 값이 일이었던 거네요. A가 일이니까 P, A가 일이니까 P는 마이너스 이고요. Q도 이였네요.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사입니다. 더하면 이렇게 나오겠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 파트 마무리 되겠네요. 다음으로 넘어갑시다.